조선 왕들은 뜨거운 밤을 어떻게 보냈을까? 조선시대 왕들은 혼자서 잠자리를 선택할 수 없었다. 밤마다 누구를 불렀는지 모두 실록에 기록했습니다. 조선의 왕은 국왕이자 하늘의 대리인. 그 성생활은 단순한 사생활이 아닌 국가의 대사였어요. 그래서 승은일기라는 기록이 존재했죠. 왕이 누구와 잠자리를 했는지 날짜와 이름, 위치까지 내시가 정리해서 보고했습니다. 예를 들면 몇 월 며칠 궁에서 상궁과 동침. 또한 왕이 직접 후궁을 선택할 수도 없었어요. 빈전이라 불리는 별도의 공간에서 내관과 담당 관리가 후궁을 골라 왕에게 모셔 보냈죠. 심지어 어떤 왕은 너무 많은 후궁과 잠자리를 해서 건강이 악화되기도 했습니다. 영조는 아예 스스로 금욕을 실천하며 과인은 여색을 멀리한다라고 선언했지만 그 반대였던 왕들도 있었죠. 대표적인 예, 바로 연산군. 연산군은 매일 밤 후궁을 바꿔가며 폭음, 폭식, 폭정을 일삼았고 그 끝은 반정과 폐위. 조선 왕의 밤은 결코 은밀하지 않았습니다.